산업자원부가 해저 대륙붕 7광구 개발을 재추진하기로 하고 올해 1월 2일 한국석유공사를 개발 사업자로 지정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분히 이제 가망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도 관권을 취득을 했습니다.
7광구는 1968년 국제자원탐사기구에서 조사한 결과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석유자원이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과 공동개발 조약이 체결된 뒤 일본이 개발을 거부하는 바람에 지난 34년간 일체의 탐사와 개발이 중단돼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의 의도가 단순히 이게 경제성이 맞지 않는다, 이게 사실 목표가 아니라 해당 해역에서 많은 대륙붕을 자기네들이 가져가겠다.
특히 2028년 한일 공동개발 조약이 종료되면 7광구의 90% 이상, 거의 전 지역이 일본 소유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1982년 유엔 국제해양법이 채택되면서 대륙붕 영유권이 일본에 유리하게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법적인 논리가 자기들이 이제는 더 강해졌다. 시간은 일본 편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에 따라 외교부는 한국 정부의 재개발 추진 결정을 지난달 일본 외무성에 통보한 상태입니다. 공동개발 조약상 일본의 동의가 있어야만 한국도 개발에 착수할 수 있는데 일본의 답은 아직 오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시사기획 창은 일본 외무성에 일본 정부의 입장을 물었으나 현재 가능한 답변이 없다며 취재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제 언젠가 이게 조약이 끝나면은 단독으로 하든가 어떻든 그때서 생각을 다시 하자는 생각 같아요.
정부는 한일 공동개발 조약 종료를 8년 남겨둔 상태에서 사실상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홍사훈입니다.